금년 들어 글로벌 채권 시장이 다시 부활하고 있습니다. 미국 증권시장에서는 심지어 채권 투자의 르네상스 시대가 열리고 있다는 보고서가 나올 정도입니다. 한국도 예외가 아니라서 채권 시장에 뭉칫돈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포커스경제톡은 올해 채권 투자 부활의 배경, 채권 금리의 중장기 예측 전망, 그리고 미국과 한국의 대표적 채권 ETF와 투자 전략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미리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포커스경제톡의 우보 박사입니다. 오늘은 먼저 CNBC 방송 보도 장면으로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스크린 캡처에서 보듯이 지난해 연말 크리스티나 기자가 월가의 투자 전문가들을 인터뷰하며 새해 채권 시장이 부활할 것이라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수 투자 자문사 중에 하나인 러셀 인베스트먼트는 2023년에 채권의 르네상스 시대가 오고 있는가 라는 보고서에서 올해 거시경제 추세의 변화로 채권 시장의 전망이 밝고 채권 투자가 다시 태어나고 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fixed income이란 bond, 즉 채권과 같은 용어입니다. 채권의 미래 가치가 고정되어 있다는 의미죠. 작년 2022년은 채권 투자자들에게 정말 잊고 싶은 한 해였습니다. 미국 채권시장 전체를 커버하는 블룸버그 인덱스 펀드 기준으로 1977년부터 작년 말까지 평균 수익률이 6.6%였는데요. 이 기간 동안 마이너스를 기록한 해는 총 5번 있었습니다. 마이너스 수익률이라고 해봐야 4번은 미미했고요. 유독 작년에는 마이너스 13%라는 큰 폭의 손실을 기록했습니다. 47년 만에 최악의 수익률이었습니다. 채권의 신용 위험이 있기는 하나 안전자산에서 이렇게 큰 손실이 나다니 믿기 어려울 정도였습니다. 그럼 이렇게 큰 손실이 난 이유는 무엇일까요? 단도직입적으로 말하자면 연준의 초고속 금리 인상 때문입니다. 그렇죠. 파월 의장은 2021년까지만 하더라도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이라고 과소평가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작년 초부터 강력한 매파로 돌변했습니다. 작년 3월부터 시작하여 지난 2월 FOMC까지 8회 연속으로 금리 인상의 가속 페달을 거세게 밟아왔습니다. 1년도 안 되는 짧은 기간에 기준금리를 초고속으로 끌어올려 현재 상한금리로 4.75%가 되었습니다. 이 중에서 75bp giant step만 4번 있었습니다.
이렇듯이 파월의 기준금리 인상 속도는 전임 연준 의장 그 누구와도 비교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여기 청색선의 기울기가 가장 가파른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지난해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한 Bernanke 의장 때가 가장 완만했고요. 그 다음에 통화정책의 마에스트로라고 불리는 앨런 Greenspan 의장. 심지어 파월은 전설적인 인플레이션 파이터로 추앙받는 폴 Volcker 의장보다도 더 짧은 기간 안에 압축적으로 기준금리를 끌어올렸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앞에서 본 것처럼 채권 시장이 박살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기 그래프 맨 오른쪽에서 보는 것처럼 국채금리가 폭등하였기 때문입니다. 채권금리와 역비례하는 채권 가격이 급락하면서 채권 수익률이 곤두박질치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빨간색 선은 미국 10년물 국채금리의 추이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한때 4%를 뛰어넘게 상승했습니다. 결과적으로 글로벌 금융위기 때 2008년 1월 15년 이래 최고금리 수준까지 치고 올라갔습니다. 한국 채권시장도 예외가 아니었죠. 여기 청색선의 10년물 국채 금리가 남유럽 재정위기가 있었던 2011년 8월 이래 12년 만에 최고 수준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러나 골이 깊으면 산이 높다는 투자 격언이 있듯이 채권금리 폭등으로 곤두박질 친 채권 가격이 다시 산처럼 올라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눈치 빠른 시청자들께서는 알아차리셨겠지만 이러한 배경에서 15년 만에 채권 투자의 부활이라고 오늘 영상의 제목을 잡은 것입니다. 그러나 채권 투자 상품은 그 어느 때보다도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 그래프는 JP 모간의 보고서를 가지고 온 것인데요. 과거 20년간의 자산가치 평가 데이터를 사용하여 자산군별로 상대적 투자 매력도를 분석한 자료입니다. 여기 연두색 점들은 2021년 말 데이터고요. 밑에 검은색 점들은 2022년, 즉 작년 말 현재 데이터입니다. 작년에는 주식, 채권 할 것 없이 모두 자산가치가 하락했습니다. 왼쪽 밑 끝으로 갈수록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자산군을 나타냅니다. 반면에 오른쪽 위로 올라갈수록 상대적으로 고평가된 자산군에 속하고요. 결론적으로 왼쪽 맨 밑에 미국 국채와 우량 채권이 가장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반면에 맨 오른쪽 위에 미국의 대형주와 성장주가 가장 고평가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 그래프로부터 미국 국채와 우량 채권의 투자 매력도가 상대적으로 그 어떤 자산군보다도 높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올해 채권 투자가 부활하는 르네상스 시대라는 것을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데이터 분석으로 입증해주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연준의 향후 기준금리 예상 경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왼쪽 그래프에서 중립금리, 즉 neutral rate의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중립금리란 경제가 인플레이션이나 디플레이션 압력 없이 잠재 성장률을 유지할 수 있는 이론적인 금리 수준을 말합니다. 현재 미국의 중립금리는 약 2.5% 내외로 추정되고요. 오른쪽 그래프는 향후 연준 기준금리의 예상 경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최근에 발표된 CPI, PCE 결과를 보면 인플레이션이 연준의 기대처럼 빨리 잡히지 않고 있습니다. 따라서 연준이 긴축의 고삐를 쉽게 늦출 것 같지는 않아서 최종 금리가 5.3%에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 이후 중장기적으로 하락하여 2025년까지 약 3% 내외의 중립금리보다 약간 높은 수준에 근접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미래의 장기금리 추이는 어떻게 될까요? 여기 이 그래프는 유수 민간 경제 예측기관이 분석한 미국 10년물 국채의 향후 예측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분석 결과에 따르면 당분간 소폭 상승하다가 금년 8월에 4.3%의 고점에 달한 후 2025년 2월 중립금리 수준인 2.4%까지 하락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이 예측 결과가 구체적인 수치까지 맞을지는 그 누구도 알 수 없지만 금리의 방향성만은 크게 벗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이 지점에서 뽀순이가 묻습니다. 그러면 채권 투자의 핵심 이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알고 싶어. 이에 뽀시가 대답합니다. 응, 그래. 앞에서 팩트 체크와 관련된 세 가지 포인트만 정리해 보기로 하지. 그렇습니다. 첫 번째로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채권금리와 채권 가격과의 관계입니다. 위에서 국채금리가 중장기적으로 하락할 것으로 예측되었는데요. 이때 채권금리가 고점에서 하락하면 채권투자 수익률이 확대될 것입니다. 이를 간단한 지렛대로 나타내 보면 이 그림과 같습니다. 오른쪽에서 금리가 내려가면 왼쪽 지렛대에 채권 가격이 올라가게 됩니다. 이 관계를 조금 수학적인 그래프로 그려보면 이와 같이 됩니다. 채권 가격과 채권 금리의 역비례 관계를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포인트는 듀레이션 개념입니다. 채권 이론에서 duration은 약방의 감초와 같습니다. 다소 어려운 용어이긴 하지만 duration이란 채권의 만기와 거의 같은 개념이라고 쉽게 생각해도 됩니다. 실제로는 duration이 만기보다 살짝 짧은데요. 만기 전에 이자 수입이라는 현금 흐름이 발생하기 때문이죠. 그러나 duration이 긴 장기채일수록 채권 금리가 하락할 때 높은 수익률이 발생합니다. 왜 그럴까요? 예를 들어 duration이 각각 2년, 10년, 30년인 세 종류의 채권이 있다고 합시다. 채권 금리가 화살표처럼 왼쪽으로 하락합니다. 이때 채권 가격 변동폭은 duration에 비례하여 A, B, C 순으로 커지게 됩니다. duration이 길수록 채권 가격 변동폭이 더 크게 확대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를 채권 이론에서는 채권 가격의 민감도는 채권 duration과 비례한다 라고 설명합니다. 구체적인 수치로 예를 들어볼까요? 여기 표에서 채권금리가 1% 하락한다고 해보죠. 이때 duration이 2년, 10년, 30년인 채권이 있을 때 수익률은 각각 2%, 10%, 30%가 됩니다. 여기서 이자 수익까지 합치면 수익률은 더 높아지게 됩니다. 금리 하락기에 채권 투자로 대박이 날 수 있다는 말이 나오고 있는 이유입니다. 앞으로 채권금리가 고점을 찍고 중장기적으로 중립금리 수준 가까이 떨어지게 되면 채권 투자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게 될지는 여러분들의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세 번째 포인트는 경기 침체와 채권 투자와의 관계입니다. 일반적으로 경기 침체기에 채권 투자가 선호된다고 하죠. 그렇습니다. 채권이 안전자산으로서 경기 침체를 방어해주기 때문입니다. 여기 이 그래프는 10년물과 2년물 국채금리의 장단기 금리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1976년 이후 장단기 금리 역전이 7번 발생했습니다. 이 중에서 1998년 한 번을 제외하고는 모두 여기 회색 막대로 표시된 경기 침체로 이어졌습니다. 재미있는 현상은 여기 화살표에서 보듯이 역전된 장단기 금리차가 플러스를 넘어 회복될 때 경기 침체로 이어졌다는 팩트입니다. 현재 장단기 금리차는 마이너스 83bp로 역전되어 있습니다. 역사적 경험으로 보면 앞으로 수개월 내에 이 역전폭이 좁혀지고 플러스로 전환될 때 경기 침체에 진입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중요한 것은 이때부터가 채권 비중을 늘려나갈 시점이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 여기 이 표는 미국의 대표적인 채권 ETF 상품들입니다. 미국 채권 시장에 투자 등급 채권을 커버하는 AGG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모두 국고채 ETF 상품들입니다. 일반적으로 장기채로서 TLT가 선호되지만 duration이 다양한 상품을 섞어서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수도 있습니다. TMF는 3배 레버리지 ETF로서 채권금리 하락 시 큰 폭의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으나 변동성이 매우 큽니다. 이 표는 종목 추천이 아니라는 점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이 표는 한국의 대표적인 채권 ETF 상품들입니다. 유통시장의 선진국처럼 활성화되어 있지는 않지만 만기가 단기로부터 30년까지 그리고 만기 매칭형, 레버리지 등 다양한 상품군들이 있습니다. 원화채권 ETF 투자 시 달러화에 대한 환차손은 없으나 회사채 투자 시에는 신용 위험에 유의하여야 합니다. 자, 지금까지 오늘 영상에서 다룬 주요 내용을 포커스 포인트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작년 연준의 역대 초고속 압축적 기준금리 인상으로 채권투자 수익률이 47년 만에 최대의 낙폭을 기록했다. 그러나 2023년에는 평균 회귀 법칙에 따라 저평가된 채권 투자의 매력도가 크게 증가하여 채권 투자 르네상스 시대의 도래가 기대되고 있다. 두 번째, 금년에 연준과 한국은행의 금리 인상이 마무리되면 최종금리에 도달하고 이를 전후로 채권금리의 정점, 즉 채권 가격의 바닥이 형성될 것으로 예상된다. 이때 중장기적으로 중립금리 수준까지 채권금리가 하락하면 채권 투자로 자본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 세 번째, 경기 침체에 진입하면 안전자산으로서 채권 투자 비중을 확대하고 주식 바닥이 형성되는 경기 저점 부근에서 주식 비중을 늘리는 탄력적인 포트폴리오 전략이 바람직하며 어느 경우에나 분할 매수와 분산 투자가 핵심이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 블로그 우부의 경제나무 링크에 들어가면 오늘 영상 전체의 방송 대본을 읽어볼 수 있으니 많이 활용해 주시기 바라고요. 다음에도 여러분들의 경제 지식을 넓히고 투자 생활에 힘과 도움이 되는 유익한 영상으로 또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